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켜줄 코인 전문가 옥순입니다. 8월 27일 오늘 아주 핫한 코인이죠. 우리 너보스 한번 볼 건데요. 전일 대비 2.9% 올라서 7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너보스가 10원 이상 갈 수 있을지 영상에서 제대로 분석해 볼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한번 볼 건데요. 알트코인 요즘 핫하죠. 이더리움, 리플, 우리 솔라나들이 5% 이상씩 우리 일제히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2위 자산 이더리움이 미국 9월 금리 인하 불확실성에 급락했다가 하루 만에 5% 이상 올랐죠. 리플, 솔라나 등 주요 알트코인들도 5% 이상씩 급등을 보여줬고요. 일제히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반면 오늘 비트는 1% 상승에 그쳤습니다. 그래도 상승을 계속하고 있죠. 오늘 오전 9시 30분 기준 우리 이더리움이 빗썸에서 24시간 전보다 0.69% 오른 645만원. 와, 많이 올랐네요. 이 정도의 거래가 됐고요. 전날에 5% 넘게 빠지면서 살짝 불안감을 조성했는데 610만원까지 밀렸다가 하루 만에 낙폭을 전부 만회했습니다. 알트코인 대장주 우리 이더리움이 반등을 보이면서 주요 알트들도 강세를 보였고요. 같은 시각 코인 마켓캡 기준 리플과 솔라나 등도 각각 5%씩 급등을 보였습니다. 시총 1위 대장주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조금 작지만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만큼 알트코인 중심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최근 비트코인 상승률을 제친 이더리움 매수세가 몰리면서 우리 리플과 솔라나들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투자 심리도 회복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마일드 도처스 가상자산 애널리스트는 지난 9일 코인데스크를 통해서 이더리움이 최고가를 기록하면 단기 알트코인 매수세를 촉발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더리움 상승에 따라 개인 투자자와 고래 투자자 모두 더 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리스크가 다소 큰 가상자산으로 자본을 재분배하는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만큼 가상자산 시장 내 자금이 비트에서 이더와 알트로 이동하고 있는 분석으로 나오고 있고요. 글로벌 가상자산 데이터 조사업체 얼터너티브에서는 집계하는 공포 탐욕 지수는 이날 51점을 기록을 했고요. 중립적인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날 48%보다는 좀 올랐습니다. 해당 지수는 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공포를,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각각 의미하는데요. 그만큼 우리 9월에 알트 불장이 올 것을 예상하는 시나리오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려야겠죠. 지금 사실 진짜로 궁금한 거 우리 너보스가 어디까지 오를지 언제 잡아야 할지 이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메인넷 관련 호재 앞두고 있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굉장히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발표가 나오자마자 가격 급등 보이는 경우 정말 많았습니다. 대표 케이스로 수이, 알파쿼크, 파이 같은 코인들 수혜 많이 받죠. 그만큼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결국 가볍게 드리는 말들이 아닙니다. 우리 너보스 같은 경우도 대형 상승 남아있기 때문에 개미털기 당하셨거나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mainnet 일정부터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 가격까지 영상에서 빠짐없이 알려드릴 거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큰 호재로 작용하는 mainnet 정보와 일정은 어떤 게 있는지, 매매 타점은 어디인지 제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 건데요. 보통 크게 하락할 때 다들 겁먹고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거래량이 크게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대부분 세력들이 하락하는 물량을 다 받아 먹은 거고요. 그렇다는 건 더 높은 가격으로 팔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을 올리기 위해선 재료가 완전 무조건 필수고요. 그 상승을 위한 재료가 바로 mainnet입니다. 그래서 mainnet 일정을 미리 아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mainnet은 자체 기술과 자체 코인을 가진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좀 어렵죠? 쉽게 말해드리면 mainnet을 갖췄다는 건 내 집을 장만했다. mainnet이 아직인 건 장만하지 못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집 장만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만큼 mainnet이 갖춰졌다는 건 기술력이 보장되기 때문에 mainnet 출시 자체로도 대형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이런 mainnet 일정 같은 중요한 정보는 세력들끼리만 공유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뉴스를 하나하나 보고 소식을 알 때는 세력들은 이미 다 수익을 챙긴 뒤 설거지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검색해서 직접 알아보며 대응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해서 수익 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제 mainnet 중요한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단순히 mainnet 기사만 보고 달려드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정보원들에게 직접 확보한 mainnet 일정과 목표가를 구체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영상을 보고 이 정보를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부득이하게 문자로 신청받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mainnet 출시 일정, 재단 목표가, 매수 매도 실시간 대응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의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부 아낌없이 매일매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진짜 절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100% 무료 정보만 주는 방이고요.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 요구하는 방 많죠? 그런 방 사기입니다. 당장 나오셔야 돼요. 이건 실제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mainnet 일정과 매매 타점인데요. 보이시죠? 5월에 제가 보내드린 수익코인이 mainnet으로 무려 2000% 올랐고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700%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이젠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코인판에 mainnet 일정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장이 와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내는 거 진짜 쉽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문자로 mainnet 일정, 목표가 알고 계시면서 그냥 mainnet 일정 전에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시면서 모으다가 mainnet 재료가 딱 터지고 상승할 때 매도하시면 끝이니까요.
그만큼 mainnet은 확실한 재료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아는지 정보의 싸움이고요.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mainnet 출시 일정, 재단 목표가 같은 극비 정보를 절대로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보내드리는 거고, 실제 제 노하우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대부분 큰 수익 얻어가셨습니다. 물론 저는 정보만 드리고 실제로 매수나 매도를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비, 뭐 금전 보상 이런 거 받는 게 진짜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불안하시다면 일단 정보를 먼저 받아보시고 실제 마음에 드시는 종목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걸 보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지금도 보내드려야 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laughs> 혼자 감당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 100분 정도만 추가 자리를 좀 확보해둔 상태이고요. 지금도 정보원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mainnet 상황을 모니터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로 정보라고만 딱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세력들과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저도 진짜 아무 정보 없이 남들 다 하길래 코인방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알바해서 꼬박 모은 돈 적금도 다 잃어봤고요. 어디다 말도 못하고 이제 진짜 다 큰일 난 것 같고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습니다. 파란불 뜨면 막 그렇잖아요. 나만 잃는 것 같고 누굴 탓하겠냐는 막 그런 마음에 제가 낮에는 일하고 막 밤에는 투자 공부하면서 지금은 전문 트레이더로 전향을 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내가 정보를 좀 미리 알았다면 어땠을까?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알고 있었다면 내가 손실을 좀 줄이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거고, 저는 솔직히 바라는 거 딱 하나예요. 좋아요랑 구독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손실 보시고 이럴 걸 저럴 걸 후회하지 좀 마시고 지금 보이는 하단에 정보라고 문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돈 벌어가실 수 있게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진짜로 여러분은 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